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성서호 기자 등호사인 연일 이어지는 강추위로 전국이 꽁꽁 언 가운데 11일 올겨울 들어 처음으로 한파경보가 발표됐다. 기상청은 이날 밤 10시를 기해 강원 북부 산지, 중부 산지, 남부 산지, 양구 평지, 평창 평지, 홍천 평지, 인제 평지, 횡성, 춘천, 화천, 철원에서 한파주의보를 한파경보로 대치한다고 밝혔다. 아울러 이날 밤 10시를 기해 충북 제천, 경기 파주 의정부 양주 포천 연천 동두천에도 한파경보를 발표했다. 서울, 인천, 강화, 경북 북동 산지 영양 평지 봉화 평지 청송 의성 영주 안동 이천 군위, 충북, 제천 영동 제외, 강원 정선 평지 원주 영월, 경기 여주 가평 양평 광주 안성 이천 용인 하남 남양주 구리 고양 김포 과천에는 한파주의보를 발표했다. 서울의 한파특보는 올겨울 들어 처음이다. 한파주의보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10도 이상 하강해 3도 이하이고 평년값보다 3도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나 아침 최저기온이 마이너스 12도 이하인 날이 이틀 이상 지속될 것이 예상될 때 발효된다. 한파경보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15도 이상 하강해 3도 이하이고 평년값보다 3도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 혹은 아침 최저기온이 마이너스 15도 이하인 날이 이틀 이상 지속될 것이 예상될 때 발효된다. 강추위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했기 때문이다. 이날 오후 4시 현재 서울의 기온은 마이너스 6.0도로 전날 5.4도 보다 10도 가까이 내려갔다. 인천, 강화, 마이너스 6.4도, 경북 봉화 마이너스 5.2도, 경기 이천 마이너스 5.0도, 충북 청주 마이너스 4.9도, 경북 문경 마이너스 4.4도, 전주 마이너스 3.4도, 대구 마이너스 1.6도, 전남 순천 마이너스 1.1 등 전국 곳곳에서 낮 동안에도 영하의 날씨가 나타났다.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떨어져 오후 3시 기준 서울 마이너스 16도, 인천 마이너스 15도, 세종 마이너스 11도, 대구 마이너스 10도, 태백 마이너스 20도, 천안 마이너스 12도 등 곳곳에서 마이너스 10도를 밑돌았다. 이 시각 체감온도가 영상인 곳은 제주도 제주시 1도, 한 곳뿐이다. 특히 서울과 파주, 김포, 포천, 정선, 태백은 체감온도 위험 마이너스 15.4 미만 구간에 들었다.
서울 지역이 체감온도 위험 단계에 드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기상청에 따르면 체감온도가 위험 수준일 경우 장시간 야외 활동 시 저체온증과 더불어 동상의 위험이 있다. 기상청 관계자는 오늘부터 당분간 전국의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 내륙을 중심으로 최저기온이 마이너스 10도 이하로 떨어지면서 추위가 이어지겠다며 수도권 동파와 같은 시설물 피해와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말했다. 기상청은 12일 아침 최저기온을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2도로 예보했다. 서울 마이너스 12도, 인천 마이너스 10도, 수원 마이너스 12도, 충주 마이너스 13도, 세종 마이너스 11도 등 곳곳에서 아침 기온이 마이너스 10도를 밑돌 전망이다. 기상청은 또 이날 밤 10시를 기해 충남 서천과 보령, 전북 일대에 대설주의보를 발효했다. 12일까지 이틀간 전라 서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최대 15눈이 쌓일 것으로 보인다. 같은 기간 전라 내륙과 충남 서해안, 제주도 산지의 예상 적설량은 30다. 소호@inner.co.kr 2017년 12월 11일 16, 58 송고.